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코아빠 아이게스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홋스퍼가 홈에서 런던 더비 상대 풀럼에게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며 무패 행진을 이어나가 계속해서 리그 삼 위의 자리를 잡았습니다. 또한 토트넘은 이천십칠 년 이후 처음으로 홈에서 여섯 경기 연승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토트넘이 전반 사십 분 호이비엘의 선취골로 앞서 나가기 시작했고 후반 칠십오 분에 케인의 추가 득점으로 경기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경기에서는 기존에 보여주었던 꾸역승이 아니라 경기에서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토트넘이 주도하며 활기찬 공격을 보여주었다는 것이 매우 인상적이었는데요. 그것이 이번 경기에서 확연하게 폼이 좋아진 손흥민 선수의 활약과 그 궤를 같이 한다는 점에서 분명 유의미했다고 생각합니다. 확실히 손흥민이 살아나야 토트넘의 공격도 더욱 살아난다는 것을 의미했다고 봅니다. 그럼 오늘은 도대체 어떤 부분이 달라졌길래 손흥민 선수의 경기력이 좋아질 수 있었던 것인지 간략하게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럼 그 이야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손흥민 선수의 컨디션 자체가 이번 시즌 그 어느 때보다 좋아 보였습니다. 패스가 다소 어렵게 들어와도 그의 첫 터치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공을 받았을 때 자신으로부터 공이 멀어지는 퍼스트 터치를 거의 볼 수가 없었습니다. 몸놀림도 가벼워 보였고 무엇보다 패스도 굉장히 정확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오늘 총 서른네 번의 패스 시도에서 딱 한 번의 패스 미스만 발생시키고 서른세 개를 성공시켜 패스 성공률 구십칠 퍼센트를 기록했죠. 게다가 그 어느 경기에서보다 슈팅을 많이 가져갔는데요. 그중 하나는 옵사이드 판정으로 아쉽게 골이 인정되지 못했고 다른 하나는 크로스바를 강타하는 불운도 있었습니다. 거기에 더해 히샬리송에게 내어준 패스가 슈팅으로 연결은 되었지만 골포스트를 맞고 나오는 불운도 이어졌죠. 이러면서 본인의 슈팅과 본인의 어시가 모두 골대를 때리는 보기 드문 장면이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손흥민 선수의 퍼포먼스가 살아난 것에는 개인의 폼이 돌아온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콘테의 전술적 변화로 손흥민 선수의 수비 가담이 줄어든 것 역시 주요했죠. 지금 보시는 것의 왼쪽은 웨스트햄전의 손흥민 선수 heatmap이고 오른쪽은 오늘 경기에서의 heatmap입니다. 우선 수비적인 부분에서 보자면 웨스트햄전에서는 토트넘 진영 박스 측면에서 적지 않은 heatmap이 발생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곳까지 내려와서 수비를 했다는 의미고 그것은 상대 골대를 향해서 나아가야 하는 거리가 더욱 멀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오늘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진영의 박스 측면까지 내려간 것을 찾아볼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웨스트햄전에서 가장 많이 위치했던 지점이 하프라인이었던 것에 비해 오늘 가장 많이 위치했던 지역은 손흥민 선수의 강점이 극대화될 수 있는 박스 좌측 측면과 골 area 정면이었죠. 그리고 여기서 자세히 분석하며 봐야 할 것이 바로 heatmap의 방향성입니다. 세상에 존재하며 운동 에너지를 갖는 대부분의 요소들은 방향성을 갖습니다.
자동차도 앞으로 전진하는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옆으로 길지 않고 앞뒤로 길게 만들어졌고, 심지어 움직이지 않는 학교 건물도 아무렇게나 짓는 것이 아니라 태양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넘어가는 방향성을 갖기에 학생들이 교실에서 채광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동에서 서쪽으로 긴 직사각형 모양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남향을 향해서 교실을 배치해 창을 통해 많은 햇빛이 들어오게 하고 반대로 해가 잘 안 드는 북향에는 복도를 만드는 방향성을 갖죠. heatmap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손흥민 선수의 방향성을 분석해보면 웨스트햄전에서의 가장 주요 지역에서의 방향성은 하프라인에서 바깥쪽으로 나아갑니다. 전방으로 전진하기 힘들었기 때문에 갈 곳이 마땅치 않아 측면으로 나아가는 방향성을 갖게 된 것입니다. 심지어 페널티 박스 안에서 형성된 heatmap에서도 동그란 원형이 형성되며 정체된 형태를 보이죠. 그런데 오늘 경기에서는 heatmap 주요 지역에서 아주 좋은 방향성을 보여줍니다. 측면에서의 접근을 볼까요? 오늘 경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손흥민 선수가 측면에서 볼을 잡은 후 공격적인 움직임을 위해 오른발로 공을 접고 나서 박스 안쪽으로 진입하며 수비를 피해 살짝 뒤쪽으로 빠져나오는 방향성을 가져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각이 나오면 슈팅을 때리거나 동료가 침투하면 패스를 내어줄 수도 있는 좋은 움직임의 방향성이죠. 그리고 골대 정면에서의 heatmap도 아까의 정지되었던 원형과는 달리 종적으로 길쭉한 타원을 그리는 전진적인 방향성을 형성하는 heatmap을 만들었습니다. 볼이 투입되기를 멈춰서 기다리기보다는 상대 위협 지역에서 지속적으로 전방으로 쇄도를 시도했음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런 좋은 방향성을 가지고 공격을 시도할 수 있었던 요소 중 하나는 동료들의 지원이었습니다. 콘테 감독은 답답했던 지난 경기와 다르게 오늘 왼쪽 선발 라인업을 아예 모두 바꿔버렸습니다. 벤 데이비스와 페리시치 대신 랑글레와 세세뇽이 선발로 나섰죠. 이 중 세세뇽의 움직임이 확실히 손흥민에게 긍정적이었습니다. 페리시치는 지난 경기에서 상대 골라인 가까이까지 올라가며 웨스트햄의 우측 수비를 깊숙한 지역까지 끌고 들어가는 부분이 거의 없었지만 세세뇽은 오늘 가장 많이 활동했던 지역이 완전 상대 골라인 바로 직전이었습니다. 누가 보면 이게 세세뇽이 오늘 우측 풀백으로 나와서 뛰었던 수비 지역의 heatmap이라고 반대로 생각할 정도죠. 이렇게 세세뇽이 측면 수비를 라인 끝까지 끌고 들어가니 손흥민이 좋아하는 박스 꼭지점부터 좌측 모서리 부분에 더욱 많은 공간이 생기고 아까와 같은 이런 움직임을 더 쉽게 가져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페리시치의 측면 크로스는 대부분 반대로 높게 띄우는 헤더를 위한 크로스지만 세세뇽의 크로스는 발로 슈팅을 가져갈 수 있는 낮게 깔리는 크로스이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이처럼 종적인 heatmap을 형성하며 더욱 많은 쇄도를 시도할 수 있었겠죠. 마지막으로 손흥민의 활약이 좋아졌던 요인 중 하나는 오늘 쿨루셉스키 대신 선발로 나섰던 히샬리송이었습니다.
히샬리송은 오늘 토트넘 이적 후 첫 선발 출전을 했는데요. 개인적으로 구십구 점 활약을 해줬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일 점을 뺀 이유는 득점을 못해서가 아니라 골은 취소되고 옐로우 카드만 받아서입니다. 그만큼 엄청난 퍼포먼스를 해주었단 말이죠. 히샬리송은 오늘 총 서른한 번의 패스를 했는데요. 이 중 상대 골문 근처 지역인 파이널 서드에서의 패스가 거의 절반에 가까운 열다섯 번이나 됐습니다. 공격 지역에서 지체하거나 무리한 욕심을 부리지 않고 팀플레이에 집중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수비에서도 엄청나게 가세를 해줬습니다. 오늘 히샬리송은 토트넘의 모든 플레이어 중에서 가장 많은 볼 경합을 시도했습니다. 백 쓰리 삼 인방인 랑글레 팔 회, 다이어 오 회, 로메로 팔 회, 수비형 미들 호이비에르 팔 회, 벤탄쿠르가 칠 회인데 히샬리송은 무려 십칠 회의 경합을 시도했습니다. 그리고 그중 아홉 개나 경합의 승리에 경합 승률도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게다가 공격수의 볼 경합은 실패를 하더라도 상대에게 전진하는 것에 있어서 대단한 압박을 주기 때문에 팀에게 수비 전형을 갖출 시간을 만들어주거나 상대 실수를 유발하는 등의 다양한 효과가 있죠. 거기에 더해 오늘 히샬리송과 더불어 칭찬하고 싶은 것이 팀에서 그 다음으로 많은 경합을 시도한 선수가 바로 십일 회를 기록한 해리케인이었고요. 손흥민 선수도 경합 시도 구 회로 에메르송의 십 회에 이어 팀 내 사 위를 기록했습니다. 세 명의 전방 공격수의 경합 시도가 팀에서 일, 이, 사 위를 해주다 보니 풀럼이 전진함에 있어서 더욱 어려움을 겪었겠죠. 오늘 경기는 대부분 마음에 들었지만 손흥민 선수의 득점이 나오지 않아서 아쉬웠는데요. 이제 조만간 골이 나올 분위기가 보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크게 걱정이 되지 않는데 오히려 오늘 오른쪽 햄스트링에 테이핑을 한 모습 때문에 타이트한 일정 속에서 부상이 생길까봐 걱정이 되는 게 문제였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시간으로 돌아오는 주중인 목요일 새벽에 정말 기다리고 기다렸던 챔피언스리그 첫 경기가 열리고 그로부터 삼 일 후인 일요일 새벽에는 극강의 맨시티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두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부디 부상 없이 맹활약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바라며 오늘 영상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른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때까지 늘 건강하세요. 역시 아이게스.